우린 끝났어. 이제 네가 알아서 해. 시아주버니는 서류를 툭 내던지며 말했습니다. 그 서류의 이름은 채권 추심 통지서였습니다. 수취인은 저도 아니고 남편도 아니었습니다. 열 살 딸아이였습니다. 형님, 이게 어떻게 아이 앞으로 갑니까? 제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는 표정 하나 변하지 않았습니다. 법은 몰라도 되지. 이미 도장 찍힌 일이야. 그 말 뒤에서 숨겨진 계좌 기록이 조용히 흘러나왔습니다. 상속 포기 당일 현금 이체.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. 그들이 포기한 건 빚이 아니라 책임이었고 그 책임을 제 아이에게 넘긴 사람이 바로 눈앞에 이 남자였습니다. 이 싸움은 그날부터 시작되었습니다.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.